자, 카운트 삼, 이, 일, 고고.
좋은 소식이에요, 여러분. 아제로스의 모든 생명체를 파괴할 역병을 완성했어요.
어, 잘 됐습니다. 잘 됐어요. 시작할 때 리로드를 한번 하고 누르니까 잘 되나 보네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근데 왜 바닥이 하나밖에 없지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.
자, 역병 법사님 열두 시로 전면, 흑마님, 자, 흑마님 위로 좀 올라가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지금 흑마님 거를요, 법사님 한번 받아주세요. 지금 전멸 가가지고 전멸 타고 법사님, 아니면은 복술님 받으세요. 복술님 가깝네요. 복술님이. 오케이. 복술님 받고 위로 쭉 올라가시고요. 딜컷, 네임드 딜컷, 네임드 딜컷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 법사님 전멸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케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미나님 받으셨네요. 오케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회드님 거를요, 저희 신기님 열두 시로 한번 가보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신기님. 신기님 열두 시로 가셔가지고, 오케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 다음에 신기님 걸요, 저희 이제 양꾼님 가실 겁니다. 자, 빨쫄 보고 갈게요. 딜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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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컷. 양꾼님이 받아주세요. 양꾼님이 저희 신기님 거 받으셔야 돼요. 오케이. 자, 빨쫄 잡고 바로 네임드 딜 밀어주시면 되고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미나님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네임드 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신의 괴물 둘이 방 하나에 있어요. 짜잔, 정말 재밌겠지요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태양의 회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어, 이거 대마보 때문에 지금 녹졸이 저렇게 시간이 지체되는 거구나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그쵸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자, 탱탱볼 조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거리 벌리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탱탱볼 나올 거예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무 느낌도 없. 응? 이건 어디서 온 거지요?
자, 가스탄. 자, 녹졸 나옵니다. 녹졸. 자, 녹졸 양꾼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탱탱볼 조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
가스탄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빨졸 나옵니다. 빨졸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인간 성기사 뿡뿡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가스탄 조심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위로 올라갑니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양갱님 맞으셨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신기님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복술님, 양꾼님 가만히 계세요. 양꾼님 가만히 계세요. 네, 양꾼님 걸 옆에, 오케이. 자, 복술님이 한번 받아주시고. 자, 저희 복술님 거를 저희 신기님 한번 올라갈게요. 인간 성기사 뿡뿡님 열두 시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그 다음에 저희 오월이님 가실 겁니다. 오월이님. 자, 법사님 열두 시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술사님 띄워주시고요. 법사님 신기님 거 받아주세요. 오케이. 자, 빨쫄 잡고 네임드 미시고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저희 법사님 거를 미나님이 한번 받아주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미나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자, 미나님 그거 한 삼 초 남으면은 딴 사람한테 그냥 넘겨버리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뭐 양갱님한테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양갱님 열두 시로 한번 가주시고.
괴물 둘이 방 하나에 있어요. 짜잔, 정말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블러드 키시고요.
재밌겠지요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자, 법사님 오케이, 나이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빨쫄딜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카노님 뭐 편하신 위치로 잡아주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맛은 제일군요. 어, 어디 이런 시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이중첩 때문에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보이시죠? 자, 좀 많이 뺄게요, 법사님들. 자, 미나님 역병. 자, 저 이중 되면은 카노님이 자, 받아주시면 제가 역병 받으러 갈게요. 도발. 자, 미나님 가만히 계세요. 자, 제가 인간 성기사님한테 이거 넘기고 도발 갈 거거든요. 인간 성기사님 최대한 빠져주시면은 복술님이 그거 이따가 신기님 거를 받아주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니, 복술님 제 거 말고 제가 신기님 드리면은 복술님. 오케이, 제가 교수 도발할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왜 그러세요? 가스탄 유저분들 아껴주시면 돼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소식이에요, 여러분.